패턴 54입니다. 패턴 54에서는 명사에 が欲しい가 붙는 표현입니다. が欲しい가 붙었는데 여기에 が가 뭐뭐을이라고 해석이 돼 있죠. 이럴 경우는 欲しい 앞에는 を가 안 오고 が를 씁니다. 우리나라로 해석할 때는 뭐뭇을 원해요, 갖고 싶어요 라고 하지만 일본어로는 欲しい 앞에 が가 오는 것이 적당합니다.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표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물을 원해요 라는 문장인데요. 물은 お水죠. が를 쓰고요. 欲しい 길게 읽어서 欲しいです 라고 하시면 됩니다. 일본어 문장 부탁드립니다.
お水が欲しいです。お水が欲しいです。
첫 번째 문장은 간장이 필요해요 라는 문장인데요. 간장은 醤油죠. 醤油.醤油が欲しいです. 부탁드립니다.
醤油が欲しいです。醤油が欲しいです。
네, 다음 문장은 물수건을 원해요 인데요. 물수건은 오시보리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오시보리가 欲しいです입니다. 일본어 문장 부탁드립니다.
おしぼりが欲しいです。おしぼりが欲しいです。
세 번째 문장은 연락을 원합니다. 이럴 때도 欲しいです를 쓰는데요. 연락은 連絡,連絡が欲しいです 하면 연락해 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連絡が欲しいです。連絡が欲しいです。
세 문장을 같이 읽겠습니다. 간장이 필요해요.
醤油が欲しいです。
물수건을 원해요.
おしぼりが欲しいです。
연락을 원합니다.
連絡が欲しいです。
일본어 문장만 부탁드립니다.
醤油が欲しいです。おしぼりが欲しいです。連絡が欲しいです。
네, 오늘은 무엇 무엇을 원한다 할 때는 が欲しいです라는 문장을 배웠습니다. 잘 외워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고요. 다음 편에서 만나요.
また会いましょう。